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아로니아킹입니다. 오늘은 가볍게 QnA 답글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답변은 좀 해보도록 할게요. 하지만 근데 제가 녹화는 좀 자주 안 해봐서 조금 긴장되고 많이 버벅거릴 수도 있으니까 많은 양해 부탁드리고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댓글. 영상 많이 올려주시고 오천 명 축하드려요. 어, 저도 많이 감사드립니다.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축하해주셔서 고마워요. 다음, 파이크 궁 잘 맞추는 법이요. 파이크 궁 잘 맞추는 법? 와, 이거 진짜 꿀팁인데 한번 알려주도록 할게요. 한번, 아, 근데 이거 너무 꿀팁이라. 아, 그래도 일단 알려드릴게요. 오천 구독자니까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뭐냐면요, 이게 상대 챔피언들이 때리다 보면 이게 빨간 피가 되잖아요. 파이크 그 처형피라고 불리거든요. 그 처형피가 되면, 그 처형피가 되자마자 이 파이크 궁 있죠. 파이크 궁으로 상대를 스킬을 맞추면 죽습니다. 어, QnA 하는구나. 으디저 싸가지 없게, 씨. 어, 라떼는 말이요. 그럼 내가 꼭 하고 싶은 질문이 있지. 하고 싶었던 질문이 있지. 형 얼공 언제 해줄 거? 조용히 해, 씨. 다음, 파이크 궁 찍을 때 좀 침착하게 심장 좀 안 뛰게 하는 법 좀요. 파이크 궁 찍을 때 좀 침착하게 심장을 안 뛰게 해달라. 어, 죽고 나서 귀신이 돼서 파이크 궁을 찍으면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러면 심장이 안 뛰어요. 잘하신, 좋은 선택일 것 같아요. 그것도. 어, 이분은 질문이 꽤 많네요. 솔랭 하시나요? 솔랭 하신다면 티어는 너무 많은데 유튜브 영상 찍게 된 계기, 뭐 트위치 방송 접은 이유, 파이크 숙련도 몇 점인가요? 대충 트위치 방송 접은 이유를 좀 답해드리도록 할게요. 음, 트위치 방송 접은 이유는요, 저는 항상 조금 스스로의 룰이 있어요. 항상 자신만의 룰이 있고 그 룰을 좀 무조건 지키는 편이에요. 한마디로 트위치 방송 자체가 그 룰을 지키지 못해서 접게 되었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가위가위보 했을 때 이길 수 있는 확률이 몇 프로입니까? 그 삼십삼 점 삼삼삼삼 퍼센트인데 이게 무한히 이어져서 무리수입니다. 다음, 아킹님이 파이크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뭔가요? 어, 이 파이크가 조금 궁이 좀 시원하고 힐링되는 것 같아서 한번 접하게 되었습니다. 다음, 오, <laughs> 오, 야, 사십 개나? 야, 이건 무슨, 무엇을 답해야 되나? 좋아하는 동물? 동물 싫어해요. 넘어갑시다. <laughs> 아, 그래도 양심껏 하나 더 해줘야 되나? 조금 너무 많이 했는데? 맨 밑에 거? 아니요, 맨 밑에 거 싫어. 어, 대충, 어, 어, 왜 이렇게 많아? 뭘 해야 되나?
어, 맞아. 트위치 이거 답해드릴까요? 오케이, 이걸로 합시다. 트위치 언제 돌아오실 건가요? 아마 여러분들이 제 트위치 방송을 되게 좋아해 주시고 이제 방송을 많이 많이 보신다면 그때 되면 이제 돌아올 수도 있죠. 그럴 가능성이 있다. 어떤 색이 취향이신가요? 빨강, 파랑 중에서 골라주세요. 저는 파랑색을 좀 더 좋아합니다. I like blue. 오케이? <laughs> 파이크 말고 하고 싶은 챔피언은 음, 딱히 없는데요. <laughs> 저는 여러 가지 챔프들을 하고 싶지만 지금 당장은 딱히 없습니다. 다음, 두 개의 나가는 문이, 바-, 문이 있는 방이 있다. 이 방 나가는 문 중 하나는 천국으로 나머지 하나는 지옥으로 이어져 있다. 이 방에는 두 명의 문지기가 있는데 둘 중 한 명은 진실만을 말하고 나머지는 거짓말을 한다고 한다. 자, 이제 자, 당신은 지금 이 방에 들어와 있고 물론 천국을 가려고 한다. 당신은 둘 중 한 명에게 딱 한 번만 질문을 할 수 있다. 천국으로 가기 위해서는 어떤 질문을 해야 될까? 어, 한 명은 진실을 말하고 한 명은 거짓말을 말한다는 거죠. 음, 그냥 천국 안 가면 안 돼요. <laughs> 그냥 지옥도 나름 살기 좋을 수도 있잖아. 아니 왜 굳이 천국 가야 돼? 생각해보니까. 아니 굳이 천국 가야 하나? 아니 뭐 지옥도 살기 좋을 수 있잖아. 그냥 지옥 가면 되지. 아무데나 선택하고 그냥 가면 되지. 어차피 이게요, 질문 보니까 원래 둘 중 한 명은 진심을 말하고 둘 중 한 명은 거짓말 말한다고 하잖아요. 그럼 어차피 둘 다 답이 하나밖에 없어요. 답이 하나로 도출되게 돼. 그러면 결과적으로 답이 안 나와요. 그렇다고 보니까 그냥 아니 둘이 그냥 싸움 시키고 <laughs> 한 명 나는 사람한테 물어보면 안 돼요? <laughs> 그런 거 있잖아요. 둘 중 한 명. <laughs> 진실이 이기겠지 뭐 하면서 막 싸움 시키고 하면 되지 않을까. 참 언제 하시나요? 몰라요. 제일 좋아하는 챔프가 뭔가요? 페르라, 페르라의 마지막 정리를 증명해보세요. 페르라가 아니라 페르마, 오이, 페르마일 거예요 아마. 페르마의 마지막 정리는 일단 저거는 아직 학계에서도 나오지도 않은 답이고요. 동시에 저 페르마란 분이 나는 이 문제에 대한 이 문제에 대한 답을 찾았다. 그러니까 다른 수학자나 그런 분들 보고 이걸 맞춰봐라. 그런 식으로 약간 하는 분이시거든요. 그래서 아직까지 답이 안 나왔어요. 이분 답이. 그 다음, 제일 좋아하는 챔프가 뭔가요? 제일 좋아하는 챔프요? 딱히 없어요. <laughs> 다음, 편집 어플 어떤 거 쓰시나요? 저는 휴대폰 어플이나 앱을 쓰지 않고요. 컴퓨터 프로그램을 씁니다. 유료 프로그램, 유료 프로그램을 쓰고 있어요. 도대체 브금 제목은 왜 안 알려주시는 거죠? <laughs> 자, 잘 들어봐. <laughs> 잘 들어보세요. 제 채널은 브금을 알려주는 채널이 아닙니다. 한마디로 어? 아니 갑자기 중국집에 가가지고 아 여기 중국 음식이 맛있다면서요? 여기 초밥 좀 하나 주세요 하면 초밥 주겠냐고. 그거랑 똑같은 겁니다. 제 채널은 브금 알려주는 채널이 아닙니다. 제일 좋아하는 음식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은 역시 고기 아닐까요? 고기 고기? <laughs> 다음, 파이크 스킨하고 파이크 템트리가 뭐가 있냐? 파이크 스킨은 불의 축제 파이크, 감시자 파이크, 뭐 프로젝트 파이크, 뭐 비행기사 파이크 하면서 뭐 기타 등등 굉장히 많죠. 모래유령 파이크도 있고 한 다섯 가지 있습니다. 다음, 파이크 템트리 너무 많아요. 패스. 애교는 언제 하시나요? 헛소리 하지마 임마. 이름이 아로니아킹 이유와 유튜브 시작한 계기요? 유튜브 시작한 계기는 아마 이야기가 많이 길어질 것 같아서 그거는 나중에 또 따로 영상을 다루고 따로, 따로 영상으로 다루도록 하고요. 이름이 아로니아킹인 이유는 제 영어 이름이 아론에서 이제 왕 컨셉을 가지고 거기서 변질시킨 겁니다. 영어 이름이 아론인데 그 이름에서 조금 변질시킨 거예요. 다음, 얼공 언제요? 너도 저리 가, 이씨. <laughs> 몇 살이신가요? 음, 흔하디 흔한 두 짤? <laughs> Bottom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생각하시나요? Bottom은 bottom이죠. 롤 말고 다른 게임은 뭐 하시나요? 게임 별로 안 좋아해요. 샤워하고 있는데 귀... 패스할게요. <laughs> 오늘 점심은 새우튀김 먹었습니다. QnA 여신 거 후회하시나요? QnA 아직까지는 뭐 크게 후회하지 않습니다. 파이크 말고 하는 챔피언은 어, 굉장히 여러 가지 있고요. 약 스무 가지 정도 될 것 같아요. 아로니아킹 뜻이 있나요? 의미 없어요. 아로니아킹은 무슨 의미인가요? 의미 없어요. 파이크 숙련도요? 나도 몰라, 이씨. <laughs> 네, 그거 일일이 세고 있냐고 자꾸 물어보는데. 파이크 말고 most 이삼이요? 어, 딱히 잘하는 거는 없, 아무것도 없거든요. 파이크도 뭐 잘 못하고 전체적으로 챔프를 다 못하기 때문에 그냥 자주 하는 쪽으로 답을 해드리자면, 좀 파이크 말고 자주 하는 거 유미, 그리고 뭐 사일러스 있죠. 이거만 물어보고 자야겠다.
잠들었나 보네. <laughs> 잘 자요. <laughs> 제일 좋아하는 음식. 고기, 고기. 제가 하려던 질문이 뭐였을까요? 어, 아마 아로니아 킹은 섹시하죠. 그 섹시함의 비결이 무엇인가요? 하면서 약간 그런 걸 묻지 않았을까 <laughs> 라고 추측해 봅니다. 얼공하실 생각 있으신가요? 영 퍼센트. 음, 누구신데 잘 알고리즘에 계시는 거죠? 어, 잠깐, 응, 잠깐, 잠깐, 어, 예, 진정하고. 저는 아로니아 킹입니다. 질문할 게 없는데 어떤 걸 질문할까요? 그럼 질문하지 마세요. 다음. 왜 아로니아 킹으로 닉네임 하셨나요? 할 게 없어서 그랬어요. 다음. 오펜무. 오펜무. 어, 오펜무는 제 그 프라이버시인데. 이름이 왜 아로니아 킹이에요? 얼굴 영상 마지막에 넣어주세요. 왜요? 우리 집 리모컨이 사라졌어요. 어디 가신, 어디 갔는지 아시나요? 이제 지금 후회합니다. <laughs> 지금 후회합니다. 는 모르겠다. 우리 집 에어컨 리모컨이 사라졌다고? 그래. 내가 아주 맛있게 냠냠 쩝쩝 먹었어. 너희 집 에어컨 맛없더라. <laughs> 평점 일 점 줄게. 니는 빡빡이다? 어디 싸가지 없게 진짜. 아킹 섹시해. 드디어 깨달으셨군요. 드디어 이 세상의 이치를 깨달으셨다니 축하드립니다. 일 분 이십사 초에 이 댓글에 넣어주세요. 싫어요! 우리가 자, 끝인 것 같거든요. 자, 여기까지 QnA 답변을 다 완료했고요. 자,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어, 물론 내가 제일 많이 수고했긴 하지만요. 앞으로도 아로니아킹 많이 애정해주시고 앞으로 더 좋은 모습으로 더 노력하는 아로니아킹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킹빠!